자, 이태원 클라쓰 후반전이 시작됐어요. 지난주 13회부터 후반전, 4년 뒤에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전반전, 후반전이라고 나눠볼게요. 헤어스타일의 변화가 많이 있었죠. 솔직히 전반전에 있어서 배우들 헤어스타일은 다 괜찮았어요. 장근원 역할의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약간 별로다라고 얘기를 지난 시간에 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극중 캐릭터는 잘 살렸던 그런 헤어스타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배우들의 헤어스타일 베스트 worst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반전. 전반전의 주인공 박새로이죠. 헤어스타일 보면은 밤토리 꽤 이슈가 많이 됐던 그런 헤어스타일이에요. 하지만 이 헤어스타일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섣불리 따라하면 안 되는 그런 헤어스타일이라는 거, 박서준이기 때문에 어울린다. 박서준이 뭐 얼굴을 잘생겼다는 얘기도 하는 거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박서준 씨 같은 경우에 이 옆머리 머리카락의 밀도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쳐 올려도 색깔이 좀 많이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밤토리 스타일이 꽤 잘 어울린다는 거. 만약에 이렇게 머리숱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스타일을 했을 경우에 옆에가 좀 하얗게 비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을 구현하기 좀 힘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짧은, 극단적으로 짧은 크롭 컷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그냥 군인 머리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나 소화할 수 없죠. 네. 두 번째로 조이서. 이번 이태원 클라쓰 드라마에서 가장 이슈가 많이 됐던 그런 헤어스타일이죠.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전에는 이런 느낌의 투톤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번에 조이서 역할에 김다미 씨가 하고 나오면서 이쁘게 잘 소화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수아. 전 솔직히 전반전에 있어서 worst 헤어스타일의 후보로 꼽고 싶어요. 그냥 너무 그냥 붙임머리 스타일이죠. 좀 밋밋하다고 할까? 뭔가 좀 캐릭터 아니면 스타일에 뭔가 임팩트가 없는 너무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이런 스타일 하고 다닌다면 이게 뭐 worst 헤어스타일은 아닌데 뭔가 좀 각인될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은 아니었다. 솔직히 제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장근원. 장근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뭔가 어중뛴 slick back 스타일의 올백 느낌인데 그 극중 캐릭터를 소화하는 데 있어서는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worst라기보다는 배우 이미지는 잘 살린 그런 헤어스타일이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장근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린머리 스타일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여자들한테 호감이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캐릭터를 살렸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헤어스타일이라고 봅니다. 마현이 같은 경우에는 극중에서 트랜스젠더 역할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짧은 헤어스타일로 소화를 했는데 네, 나쁘지 않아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름 뭐더라? 최승건. 우리 승건이 형. 솔직히 헤어스타일을 평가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계속 모든 씬에서 비니를 쓰고 나왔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이 없죠. 헤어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베스트를 뽑아보자면 당연히 조이서죠. 김다미. 따라하려고 하시는 분도 은근히 좀 많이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이죠. 그만큼 임팩트 있게 캐릭터 헤어스타일을 잘 잡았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전에서 베스트 헤어스타일은 조이서. 그렇다면 이번에는 worst 헤어스타일. worst 헤어스타일은 솔직히 저는 처음에 약간 오수아를 좀 생각을 했었는데 하지만 승권이 형으로 뽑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왜냐면 헤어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맨날 비니만 쓰고 나왔기 때문에 worst 헤어스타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13회 방송부터 4년 뒤가 됐죠. 4년 뒤에 이제 새로이가 벤츠를 타고 등장을 하죠. <laughs> 네. 그런데 헤어스타일에 변화가 없어요. 새로이는 머리가 자라지 않는 걸로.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씬이 바뀌면서 이서가 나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건 뭐지? 와, 이 풀 뱅에 붙임머리. 와, 이건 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헤어스타일에 너무 실망했거든요, 솔직히. 이 머리 완전 worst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좀 눈에 익으니까 그래, 뭐 그냥 좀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헤어스타일이더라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worst 헤어스타일의 후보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별로였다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거를 4년 후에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머리가 자랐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스타일을 했던 것 같긴 한데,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이런 식으로 헤어스타일에 좀 변화를 줘서 좀 달라진 느낌을 표현한다거나 4년이란 시간이 지나서 머리카락이 자랐다 뭐 이런 느낌의 이미지를 좀 표현하고 싶었다면 옛날 이다희 씨 있죠. 이다희 씨가 했던 머리같이 이런 식으로 좀 센 느낌, 이미지 자체도 약간 좀 강한 느낌을 주면서 머리가 길어진 걸 표현했다면 좀 좋지 않았을까? 네, 그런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들어요, 솔직히. 전반전에서는 조이서가 베스트였지만 후반전에서는 이제 worst 후보에 오를 정도로 헤어스타일이 좀 별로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승권이 형 <laughs> 솔직히 이거 딱 보고 엄청 웃었거든요. 이거 머리카락이 한 가닥 빠진 거 카더가든인가요? 굉장히 촌스럽게 볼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지만 근데 어울려요. 그러니까 막 멋있게 보이려고 헤어스타일을 변화를 준 게 아니라 최승권이라는 이미지에 맞게 헤어스타일에 변화를 좀 준 것 같은 느낌인데, 저는 이렇게 이 머리 스타일이 뭐 이쁘다, 멋있다 이런 걸 떠나서 극 중에 최승권 역할이 좀 잘 어울리는 느낌? 머리만 보면은 아씨 뭐지 싶은데 최승권이란 배우를 같이 생각해서 이미지를 생각해보면 어울리네? 나쁘지 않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헤어스타일이었어요. 그래도 헤어스타일로 본다면 worst 후보가 맞긴 하겠죠. 네. <laughs> 그리고 가장 충격받았던 헤어스타일 중 하나입니다. 마연이. 와, 이거 뭐죠? 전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 스타일 보고. 이 가발, 와, 이 가발 어쩔 거야 진짜 도대체.
어떡하지 너? 어?
가발을 씌워도 좀 이쁘게 좀 잘 씌울 수 있는데 도대체 이 가발은 뭔지 이해가 안 돼요. 아, 이런 표정의 사진을 캡처한 것 좀 죄송하긴 한데, 자, 잘 볼게요. 이 가발이 뭐가 이상하냐면 이 비율이 너무 길게 내려왔어요. 이게 너무 가발 같은 느낌이 딱 들 정도로 길게 떨어져 있다는 느낌이죠. 이 앞머리를 조금 더 짧게 하면서 이 길이를 좀 줄여서 가발을 씌웠다면 그래도 좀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와, 지금 이거는 가발을 잘못 씌운 느낌이 들 정도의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아, 이건 좀 너무 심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laughs> 가발 스타일링이라 <laughs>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당연히 worst 후보에 들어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서 마현이도 머리가 자랐다는 걸 표현하고 싶다면, 예전에 전반전에서 클럽씬에서 마현이가 가발 쓰고 왔던 그 모습 있죠.
이런 느낌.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가발을 씌웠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좀 더 여성스럽고 좀 이쁘게 좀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조금 너무 이쁜 느낌도 안 들고요. 이거는 진짜 좀 너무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오수아, 전반전에선 제가 worst 후보로 뽑았었죠. 그때 그 붙임머리 스타일링이 너무 별로였다고. 그런데 후반전에서 오히려 역으로 머리가 좀 짧아졌어요. 붙임머리를 떼고 났는데 저는 차라리 이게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붙임머리 했을 때 붙임머리 그 느낌이 딱 누가 봐도 붙임머리 했구나 하는 좀 되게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붙임머리를 띄면서 훨씬 더 내추럴한 느낌의 그런 스타일링을 표현했다. 하지만 뭔가 임팩트는 없어요. 그러니까 worst로 뽑힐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베스트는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근수. 이번에 이태원 클라쓰 후반전 배우들의 헤어스타일은 솔직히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이건 무슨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죠 도대체? 왜 이렇게 스타일링했죠? 차라리 올백으로 넘기던가 가르마를 하던가. 이거는 가르마도 아니고 이거는 쉼표머리도 아니고 이거는 뭐죠? 이마를 요만큼만 요렇게 약간 얌스럽게 요만큼의 이마를 내면서 이거는 <laughs> 진짜 와, 이거는 worst, 무조건 worst 후보. 네, worst 후보로 꼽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장근원. 솔직히 후반전 넘어오면서 배우들 헤어스타일 솔직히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장근원 같은 경우에는 헤어스타일이 꽤 멋있어졌어요. 이번에 베스트 후보로 올릴 수 있을 만큼의 그런 헤어스타일입니다. 후반전 들어오면서 장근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죠. 전반전에서는 그냥 되게 찌질하고 뭔가 좀 양스럽고 이런 느낌만 있었다면 후반전 들어오면서 그런 이미지가 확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헤어스타일도 바뀌었는데 저는 이번 헤어스타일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후반전에 있어서 베스트 헤어스타일을 뽑자면 저는 장근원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worst 뭐 좀 치열하죠. <laughs> worst 후보는 이 4명으로 했어요. 뭐 거의 다네요, 그쵸? 조이서 좀 안타깝긴 하네요. 전반전에서는 베스트였는데 후반전에서는 worst 후보로. 그리고 우리 승권이 형 같은 <laughs> 경우에는 아까 말했죠? 네, 헤어스타일은 별로다. 하지만 캐릭터는 잘 맞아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카더가든. 그리고 마현이, 와, 이거는 이 가발이 겉할 진짜 정말 가서 가발 좀 약간 뒤로 밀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어색하게 가발을 씌워놨어요. 이 근수 이 머리 어떡할 거야 도대체. 이 잘생긴 얼굴로 도대체 이 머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4명을 놓고 보니까 마현이랑 근수 둘 중에 하나에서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둘 다 worst인데 그래도 한 명을 뽑자면 누굴 뽑아야 될지 너무 힘들다. worst는 마현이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이건 좀 너무 심했어요. 네. 가발 이쁜 것도 많은데 왜 도대체 이런 가발 쓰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worst는 마현이로 하겠습니다. 이태원 클라쓰 전반전, 후반전에 있어서 베스트 헤어스타일과 worst 헤어스타일을 뽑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 뭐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한 명의 헤어 디자이너가 극중의 배우들의 헤어스타일에 대한 그냥 얘기를 해봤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무겁지 않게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